모든 좋은 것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지난밤도 주님이 주시는 평강 가운데 쉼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온 심령마다 은혜와 진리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성령의 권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이 아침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증거하는 복된 한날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질그릇과 같은 우리를 위하여 그 생명을 내어주신 가장 귀한 보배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 예레미야 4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보라, 내가 오늘 너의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너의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맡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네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그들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두 아들 요하난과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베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서 그달야에게 이르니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하니라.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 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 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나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다랴에게 비밀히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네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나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너의 생명을 빼앗게 하여 너에게 모인 모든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랴 하니라. 그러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이르되 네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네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하니라. 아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통하여서 나를 향한, 또 우리 가정을 향한, 우리 신앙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깊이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신 말씀대로 예루살렘은 바벨론 군대에 의해 완전히 멸망하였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던 시드기야 왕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바벨론 군대의 총사령관이었던 느부사라단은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들과 항복한 자들을 이제 바벨론 포로로 끌고 갑니다. 대신에 아무 소유가 없었던 빈민들, 바벨론을 더 이상 대적할 의지가 보이지 않았던 이들만 유다 땅에 그대로 남겨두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레미야도 포로의 신분으로 백성들과 함께 끌려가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 곧 풀려나 자유를 얻게 됩니다. 1절 말씀 다시 볼까요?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사실 어제 주일 큐티 말씀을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직접 명령을 내립니다. 이 예레미야에게 자유를 주고 선대하라 명령을 내립니다. 아마 이 전쟁을 치르는 가운데 정보원들, 스파이들을 아마 이렇게 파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레미야라는 선지자가 이 성 안에서 친바벨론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음을 이 느부갓네살 왕은 다 정보통을 통해서 알았을 겁니다. 물론 예레미야는 바벨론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전했겠죠. 그런데 바벨론 왕은 아, 쟤는 친바벨론, 바벨론에게 항복하라고 이야기하는 선지자네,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풀어주라라고 어제 말씀에서 이미 느부갓네살이 명령을 내립니다. 예레미야는 그래서 감옥들에서 풀려나 다른 백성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자유의 몸이 되죠. 그런데 오늘 말씀 1절을 보니까 라마까지 끌려갔다라고 다시 기록되어 있죠. 성경학자들은 아니 풀려났다가 왜 다시 끌려갔느냐? 아마 바벨론 병사들이 실수했다라는 거예요. 착오가 있어서 아마 그를 결박해서 끌고 간 것이 아닐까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라마라는 지역에 이르렀을 때 포로 수용 집결지였습니다. 자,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8km 정도 떨어져 있다라고 해요. 여기에 딱 도착했을 때 이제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다시 예레미야를 봤겠죠. 아니, 너 왜 여기 있냐라고 했을 거예요. 다시 풀어준 겁니다. 2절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이 일이 임했다, 이루어졌다 반복됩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졌다. 여러분, 정작 하나님의 백성 유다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선포하게 하신 말씀을 안 믿었죠. 다 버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하게 하신 거겠죠. 이방 군대 사령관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엄위하심에 대해서 고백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도 하나님 말씀 무시하고 시드기야 왕도 듣지 않았는데 이방 군대의 사령관, 바벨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지금 예레미야에게 하나님 말씀대로 이렇게 이루어졌다라고 하고 있어요. 우리 바벨론, 위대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어떤 위대하심으로 말미암음도 아니고 바벨론 우리 군대의 강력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의 손이 우리 바벨론을 들어서 그 말씀대로 너희에게 심판을 행하신 것이다. 이 말을 느부사라단이라는 이방인 그 사령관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별하여 택하신 자기 백성 이스라엘, 사랑하는 자기 백성 유다를 하나님이 왜 징계하신 것인가요? 다 저와 여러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범죄하고 순종하지 않았다. 3절에 느부사라단이 이야기합니다. 범죄하고 순종하지 아니하였다. 끊임없이 말씀하셨지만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축복의 약속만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경고의 말씀도 이루십니다. 그러면 안 돼. 돌이켜야 돼. 그러면은 내가 징계할 거야. 끝까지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어쩔 수 없다라는 거예요. 거듭 경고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여러분 가운데 마음을 돌이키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은 모습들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순종하고 회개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자, 이어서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에게 자유를 줍니다. 너가 어디 가서 살지 네가 결정해. 다 결박돼서 포로로 끌려가는 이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에게만 자유가 허락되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였습니다. 자, 이제 예레미야는 선택의 기로 앞에 있습니다. 선택해야 됩니다. 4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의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자, 이제 선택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네 선택에 달려있다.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포로로 끌고 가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너 진짜 귀인 대접해줄게. 네가 예루살렘에서 어떤 메시지 전했든지 우리 왕께서도 알고 계시니까 너 바벨론에 가면 진짜 호의호식하며 평생 살게 해줄게, 이 말이거든요. 솔깃하지 않겠습니까? 자, 두 번째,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네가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안 그래도 된다. 보라, 온 땅이 너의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거짓 없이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했다는 이유로 자기 백성에게 핍박만 당했던 예레미야가 바벨론 군사령관에게는 호의를 받게 하십니다. 당장의 이익만을 생각하면서 내 생각, 내 계산으로 대세를 따르는 사람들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럴지 몰라요. 하지만 언제나 진리의 말씀만을 붙들고 대세가 아니라 대의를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셈하시는 분입니다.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십니다. 모든 사람의 심령을 감찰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진리를 따를 때 모든 상황을 역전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대세를 따르고 분위기 따르던 사람들을 다 결박돼서 끌려갈 때 예레미야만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나님은 심은 대로 갚아주십니다. 5절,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아직 결정하기 전에, 대답하기 전에 그가, 그 사령관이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맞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돌아가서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이 인물이 중요하기 때문에 잠깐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바벨론 왕이 다 포로로 끌고 가면서 이 빈민들과 이제 더 이상 힘없는 자들은 남겨두었는데 이들도 어떻게든 통치할 사람이 필요했어요. 또 바벨론에게 조공도 바쳐야 했고요. 그래서 위임합니다. 총독을 세웠어요. 근데 그 사람의 이름이 뭐래요? 사반의 손자, 할아버지 이름까지 나오네요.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라는 인물을 이제 유대 지역을 다스릴 총독으로 임명해 놓고 이제 바벨론으로 나머지는 끌고 가는 것이죠. 열왕기하 말씀을 보니까 이 그다랴라는 인물의 할아버지로 소개되고 있는 사반, 오늘 계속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의 할아버지가 사반이고 아빠가 아히감이다 계속 표현하고 있어요. 이 이유가 있을 거라는 것이죠. 이들이 신앙의 인물들이었는데 열왕기하를 보면은 이 할아버지 사반이라는 인물은 요시야 왕 때 서기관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전 수리를 하다가 발견되었던 그 율법책을 그 왕 앞에서 읽었던 사람이 이 사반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요시야가 옷을 찢으면서 회개하기 시작하죠. 그의 아들 아히감이라는 사람 역시 요시야 왕 때 요시야 왕에게 중용되었던 사람입니다. 말씀을 들은 요시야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보라라고 여선지자 훌다에게 보낼 때 여러 사람들을 보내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아히감이었습니다. 어찌되었건 요시야 왕 때 요시야 왕과 함께 이 개혁을 일으켰던 인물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의 아들, 그의 손자 그다랴가 이제 유다의 총독으로 바벨론 왕의 손에 의해, 사실 그보다 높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 세워졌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선택하라는 겁니다. 유다 땅으로 다시 돌아갈 거냐? 지금 거기는 그다랴가 다스린다. 느부갓네살 왕이 그렇게 세우셨다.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아니면 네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네 마음대로 애굽으로 가든 암몬으로 가든 네가 원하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자유만 준 게 아니라 그에게 뭐도 줬대요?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냅니다. 다 포로로 끌려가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게 하신 것입니다. 자, 이제 예레미야는 선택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예레미야라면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 같으면 무엇을 선택할까? 오늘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면서 고민을 해봤습니다. 이제까지 고생했는데 남은 여생 바벨론 가면은 이제 포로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레미야는 이제 귀인 대접 받으면서 호의호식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이제 복을 주시나? 이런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삶을 살 것인지, 아니면 고통받는 백성들과 함께 유다 땅에 남을 것인지, 내 이야기를 들어줄지 안 들어줄지도 모르는 사람들, 지지리도 말도 지질이 안 된 저 백성들, 하지만 절망에 빠져있는 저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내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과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선지자의 삶을 살 것인지 예레미야는 결정해야 했습니다. 6절 볼까요? 어떻게 결정합니까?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유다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들과 함께 사니라.
예루살렘은 폐허가 됐기 때문에 총독이 이제 그 땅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새로운 행정 수도 역할을 할 곳이 필요했고 미스바가 그 장소가 된 거죠. 미스바로 갔어요. 유다 백성과 남기로 결정합니다. 예레미야가 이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기준이 무엇일까? 두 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그가 예언자로서 자신이 전했었던 그 메시지에 신실하기 위해서 이 선택을 했던 거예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자기 고향 땅 아나돗 밭까지 사가면서 뭐라고 백성들에게 이야기했습니까? 이 땅이 지금은 폐허가 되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영광을 회복시켜 주실 거야 라고 전했죠. 포로로 돌아오게 해주실 거야 반드시. 이 말씀을 예레미야가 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자기는 바벨론 가서 호의호식한다고요? 내가 백성들에게 반드시 이 땅에 너희가 돌아와서 이 땅이 다시 회복될 거야 라고 전했는데 나는 가서 바벨론 가서 호의호식한다고요? 자기가 전한 메시지대로 살지 않는 것이잖아요. 폐허 속에서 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그 말씀대로 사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고 선택한 것이죠. 예레미야의 모습을 통하여서 저는 참된 선지자는 자기가 전한 말씀에 예속된 삶을 사는 사람임을 여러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포함하여서 설교자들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가 뭐예요? 나는 빼놓고 설교한다는 거예요. 나는 다 잘하는데 니들이 문제야. 회개해. 이게 설교자들의 가장 큰 문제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메시지는 그 어떤 능력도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한 사람도 바뀌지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삶이 없으니까요. 예레미야는 내가 전한 메시지대로 살려고 이 선택을 합니다. 호의호식을 포기하고 유다 땅에 가서 비참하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기로 결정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내 이익보다 공동체의 이익을 선택한 거죠. 오늘 매일 성경 해설을 보니까 지체를 향한 사랑과 소명을 다하는 충성이 내 이익을 향한 욕구보다 우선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은 무언가 중요한 선택 앞에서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시나요? 우리가 다 그냥 기본적으로는 내가 편한 거 선택하잖아요. 내 이익을 선택하잖아요. 여러분 정말 공동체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십니까? 덕을 세운다라는 표현이 성경에 등장하는데 그게 공동체 유익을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덕을 세우는 게. 여러분 말 한마디도 그렇습니다. 말 한마디. 내가 이 말을 하면 내 속은 시원할 것 같아. 내가 이 말을 하면 나는 좀 편안할 것 같아. 근데 이게 공동체의 덕이 안 돼. 내가 이 말을 하면 저 사람 시험 들거나 저 사람 믿음 떨어지거나 아니면 그럴 것 같아. 그러면 그 말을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안 하는 것이 덕을 세우는 것임을 깨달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거죠. 그 작은 선택 하나, 말 한마디 뱉는 선택 하나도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예레미야는 공동체를 생각하는 거예요.
남아있는 자들, 특별히 연약한 자들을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말처럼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자들입니까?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다른 이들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자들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7절 말씀부터는 바벨론 왕에 의해 새롭게 세워진 유다 총독 그다랴 중심으로 이야기가 이제 진행돼요. 7절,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부하들. 들에 있었대요. 들에. 그러니까 바벨론 군사들을 피해서 예루살렘 포위가 거의 1년 6개월 동안 돼 있었으니까 뭐 싸워볼 수도 없고 완전히 포위돼 있으니까 도망가서 숨어 있었던 유대 지휘관들, 군 지휘관들과 남은 병력들을 의미합니다. 자, 이 사람들이 바벨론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 유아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8절, 그들, 7절에서 이야기한 그 남은 지휘관과 군사들, 그들 이름을 조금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반복돼서 등장하기 때문에. 느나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두 아들 요하난과, 이 이스마엘과 요하난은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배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모든 남아있는 병력이 미스바로 가서 그다랴에게 갑니다. 9절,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 바벨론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언뜻 들으면 이거 뭐 바벨론에게 굽신거리면서 살으란 얘기요? 이렇게 들리죠. 뭐 비굴하게 살으란 얘기인가? 그게 아니죠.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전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합니다. 그렇죠? 바벨론의 왕에게 항복하고 그를 섬기라. 하나님 뜻에 순종하라는 말씀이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회복과 영광을 너희가 다 바라고 있지만, 소망하겠지만, 게릴라 전투하거나 반역 일으키거나 이러면은 이게 아니다. 이거 하나님 뜻도 아니고 우리 더 피해를 보고 폐허가 되니까 조급하게 움직이지 말라는 뜻이에요. 무언가 너희 목표가 있고 우리 유다가 다시 회복돼야 된다는 거, 바벨론 몰아내야 된다는 거, 나도 그 생각은 동의하는데 조급하지 말라. 조급하게 뭔가 행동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징계의 시간 동안에 묵묵히 우리의 삶의 무게를 견뎌가면서 천천히 회복을 향하여서 나아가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을 지금 그다랴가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기에 순종하자. 조급하게 움직이지 말아라. 하루하루를 일상의 삶을 회복하면서 그 회복을 향하여 나아가자. 이 메시지였다는 거예요. 10절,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내가 바벨론과 너희의 중재자 역할을 해주겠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자, 이 표현은 무엇입니까? 한 번에 거창한 목표를 두고 뭔가 이거를 체제를 전복시키려고 뭔가 또 계획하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뭔가 야망 갖지 말고 일상에 너에게 주어진 삶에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회복의 시작이다라는 거죠. 오늘 매일 성경 공동체 기도 제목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성급한 영광보다 느려도 진실한 회복의 길을 걷게 하소서. 당장 눈앞에 무언가 확연히 변화가 일어나거나 드러나지 않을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오늘 일상의 삶을 하나님 뜻 안에서 성실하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11절 12절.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여기저기 다 숨어있던 사람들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담을 듣고, 12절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자, 다 폐허가 되어서 버렸던 이 유다 땅이 다시 소망이 움트기 시작합니다. 그다랴라는 리더십 밑에서 다시 소망이 일어나기를 시작해요. 여러분, 그러나 언제나 공동체 회복의 역사 가운데 마귀의 역사가 있습니다. 뜨겁게 우리가 기도하며 부흥을 향해 나아갈 때 찬물 끼어버리는 세력들이 언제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남은 유다 백성을 위한 이제 새롭게 세워진 리더십, 이 그다랴를 암살하는 계획이 준비되고 있음을 말씀을 통해 알고 있죠. 누가 이걸 진행하고 있었나요? 왕족 출신이었고 유다의 남은 군 지휘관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앞서 이름이 소개됐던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이것을 계획합니다. 그가 암몬 족속과 결탁해서 저 총독 그다랴 끌어내려 버려야겠다, 암살해 버려야겠다라고 계획하죠. 그는 아마도 바벨론에게 우리가 굽신거리는 거, 이건 나는 용납 못해. 하나님 뜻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뜻을 내려놓지 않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 그다랴가 뭔데 지가 우리 위에 군림을 해, 인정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스마엘을 제외한 다른 군 지휘관들은 이 사실을 알게 되어서 그다랴를 찾아와서 얘기해 줍니다. 지금 이스마엘이 당신한테 이런 계획 갖고 있다고. 13절 14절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너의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네가 아느냐 하되. 자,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근데 그다랴가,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믿지 아니한지라. 에이, 그 사람이 그럴 리 없어, 이렇게 반응했다. 여러분, 사람들이 전해주는 말을 다 들으시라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언제나 마음을 열고 귀를 열고 들으며 신중해야 합니다. 누구일수록? 지도자일수록 신중해야 합니다. 아마 그다랴는 안전을 확보한 이후에 철저히 조사해야 마땅했습니다.
그다랴가 듣지를 않자, 정말 이 계획이 진행되고 있는데 안 들으자 요하난이 다시 한번 비밀스럽게 찾아가서 이야기합니다. 이거 사실이고요, 정말 당신 죽기 전에 내가 이스마엘을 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죠. 15절입니다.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다랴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네가 가서 사람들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내가 죽이고 오겠습니다. 어찌하여 그가 너의 생명을 빼앗게 하여 너에게 모인 모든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려 하니라. 너 하나 죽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우리 공동체가 이제 회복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고 다시 시작됐는데 이거 공동체 다시 무너질 수 있다. 위기가 올 수 있다. 제발 내 말을 좀 들어주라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다랴가 오케이, 오케이 가서 죽여 라고 명령하지는 않았을지라도 그래, 일단은 그럼 철저하게 조사해보자. 조금 더 신중하게 행동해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내일 죽거든요. 내일 말씀에서 16절 그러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이르되 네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야, 걔 죽이지 마. 내버려둬. 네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나는 믿을 수 없어, 이 말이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때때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하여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진지하게 충고할 때는 가볍게 듣지 말아야 됩니다. 잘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하죠. 하지만 바로 결정하지도 말아야 됩니다. 그 사람이 얘기해 줬다고 해서요. 하나님께 다시 물어 나아가서 어제 주일 말씀처럼 하나님께 나아가 다시 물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상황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결정을 내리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 있는 것 그대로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마도 그다랴는 이런 생각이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 이스마엘이라는 이 지휘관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믿고 있었을 거예요. 믿으려고 했을 거예요. 근데 내일 말씀을 보면 그렇게 좋게 생각하여서 식사 자리까지 초청하는데 그 식사 자리에서 살해하거든요. 두 번째, 마음을 모아서 회복을 향해서 지금 나아가는 분위기인데 내가 누구를 지금 의심하고 누구를 이렇게 막 조사하고 이거 괜히 시끄럽고 문제 생기는 것이 좋지 않다고 여겼을 것 같아요. 아니랬던 거죠. 깨어 있었어야 되는데. 제가 아직 여전히 젊지만 목회를 하며 배운 것이 하나 있다면 누구도 사람은 신뢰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를 칭찬하고 인정하는 사람이 내일 내 뒤에 등에 칼을 꽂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저는 목회하면서 배웠거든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사람을 멀리하고 적으로 여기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결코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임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의지하면서 신뢰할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내일 일도 모르는 게 사람인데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해준 말 의지하십니까? 내가 너 잘해줄게. 여러분, 그거 의지하고 사세요? 오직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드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남은 유다 백성들의 평화와 안전을 위해 세워진 지도자 그다랴는 조금 더 겸손하고 조금 더 신중해야 됐어요. 이스마엘을 무턱대고 좋게만 생각하며 그냥 그를 의지하며 신뢰하지 말았어야 됐어요. 일단은 자기 생각 내려놓고 하나님 뜻에 조금 더 집중할 줄을 알아야 했습니다. 사람들이 계속해서 들려주는 말, 그 충언에도 귀를 열어 들을 줄 알아야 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무엇이 결국 정답입니까? 사람들은 다 이 말 저 말 하잖아요. 무엇이 정답일까요? 매일매일 하루하루 하나님만 의지하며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정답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 귀 기울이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전체 공동체, 우리 가정, 또 이 신앙 공동체의 안정과 평화도 계속될 수 있을 거예요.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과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 가운데 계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피할 길을 먼저 내어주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에 예레미야처럼 공동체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내 자신의 편의만 쫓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먼저 공동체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하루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 또 우리가 만나게 될 모든 상황 속에서 더 겸손할 줄 알게 하여 주시고 마음을 열고 귀를 열어 들을 줄 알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는지 바르게 깨닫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주님 흠향하여 주시고 눈물로 올려드리는 간절한 기도마다 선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